여우에게도 같은 일이 일어난 건가? 이제 아무것도 보이진 않지만 여우의 위치는 연결, 연결고리로 알 수 있다. 타다, 타다리님! 살며시 작은 몸을 끌어안았다. 먼 옛날에 같은 짓을 했다. 그런 그리운 기억도 희미해져라. 어둠 속에 녹아 없어졌다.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들려. 느끼는 것은 잠잘 때 끌어안는 작은 온기. 그것만 느끼며 계속 잤다. 가끔 불꽃 같은 소리가 멀리서 들려온다. 축제인가 아니면 또 싸움이라도 하고 있는 것인가. 그 소리도 어느덧 그치고 몇 년. 아니 어쩌면 몇십 년, 어쩌면 몇백 년. 누구에게도 바라지 않고 추앙받는 일도 없다. 고요한 어둠에서의 때. 영원히 이때가 계속될 것 같은 허무한 잠. 그러나 그것은 당돌하게 끝난다. 작고 작은 소리가 시작이었다. 이걸 긁어서 끊어진 나무들의 잎이 스치는 듯한 희미한 소리. 저놈 뭐뭐래. 조금씩 커지는 소리. 이건 사람 목소리인가? 마지막으로 또렷하게 들렸다. 그놈을 치워줘. 그놈을 행방불명시켜. 음... 빛에 쌓여 정신을 차리니 어둠으로부터 해방되어 있었다. 몸에는 닳아 찢어진 무당하게 붙여진 폐. 폐는 몸을 조금만 움직이면 잘게 쪼개지고 너덜너덜 벗겨졌다. 타다리님? 팔 속의 여우가 눈을 떴다. 주위를 둘러, 둘러보니 이곳은 어딘가 익숙한 장소에 기척이 남아있다. 아마 이 숲은 자신을 모시던 신사가 있는 곳. 타다리님, 혹시 너무 오랜 시간이 지난 걸까요? 여우도 같은 결론에 도달한 듯하다. 지금은 작은 회사를 남길 뿐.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일단은 주변을 살펴봅시다. 자, 갑시다. 울창한 초목을 따라가다 보면 아까보다 더 낯익은 길이 나온다. 함께 불가사의한 채색이 눈에 들어왔다. 한없이 별 일이라는 느낌의 관광 포인트였네, 에이미. 나루코 그거 거의 영 점 맞아요? 뭐 시장 해설분 플러스 좀 줄게. 어, 왜 그래? 어, 어, 뭐 어쨌든 잘됐지? 이 마을 추천 심령 명소다. 우타. 나에겐 그저 토리, 토리로밖에 보이지 않던 이끼가 낀 달팽이가 옛날에 모셔졌다고 해도 우선 그 따, 따따리가 뭐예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피거품을 토하며 죽는다고 해. 저주받은 신이야? 무섭지? 토요라는 신이세요? 아니 본연의 아, 본, 아니 내가 아니라 아니 전해지지 않은 아니 뭔 소리야 이게. <laughs> 모처럼 준비한 관광 포인트인데. 이런 아무것도 없는 마을에서 관광 같은 건 생각하지 않아도 돼. 그냥 난 벌레잡이 같은 거 하는 것만으로 즐거우니까. 나도 초록이 가득해서.
그렇, 그렇지만 기분 좋아요. 뭐야, 그동안은. 빌딩이 많이 난 곳에서 놀러온 녀석들이 들으면 바보 취급당하는 기분이 들어. 너무 신경 쓰지 마. <laughs> 타다리, 아 뭐야, 카, 뭐야, 카미야 말이었나? 카미야 마을 사람들이요? <laughs> 역시 바보같지. 그런 것보다 아야미 맞나 얘? 아오이였나? 슬슬 돌아가야 해. 공부와 숙제 시간이 다, 다가왔어요. 아, 오고. 이름 오고. 에이, 싫어. 오늘은 내일 하자니까. 그거 어제도 들었어요, 나루코. 이제 됐어요. 오늘도 혼자 할 거예요. 정말 에민 진지해. 모처럼 이런 데 왔으니 좀 놀, 나가서 놀지 그래. 얘네들 이미 아까 이 안내한 신사터라던가 잊어버릴 것 같아. 그렇지 않아. 기억하고 있다고. 토요일 신이 봉인되어 있는 신사터지? 업... 뭐라는 거지? 엎친데 덮친격? 아니, 그 재앙은 우리 또래 아이들을 행방을 감추기도 한다고. 우리를 지금도 보고 있을지도 몰라. 노리고 있을지도 몰라. 그 신 수백 년 전에 봉인됐다고 했잖아. 말이 좀 틀린 것 같은데? 아니, 요즘도 행방불명된 애가 있는 것 같아. 봉인이 뜯겼으니까. <laughs> 적당히 꺼내거나 끌어들이지 마. 게다가 답다고 붙어있고요. 행방불명된 아이는 유령이 되어 이 숲을 밤새도록 서성이고 있는 것 같다고요. 다운 두 형속이네요. 그 유령은 셋이 있다고 한다. 세 명. 그게 이 마을의 괴담. 제물로 바쳐진 새 그림자야. 인 것이다. <laughs> 뭐예요 그게. <laughs> 이 비러, 이 나쁜 놈들 바보 취급이나 하고. 다음에는 더 무서운 심령 스팟에 데려가서 울상짓게 해줄 거야. 뭐 기대, 뭐 기대하고 있을 때 적당히 기대할게. 무서운 개통밖에 없네요, 안내처가. 그런 말을 하면서 아가씨들은 걸어간다. 낯선 김은호의 딸들이네요. 게다가 수백 년 전 타다미, 타다미님이 봉인됐다 하던데요. 그걸 믿는다면 그로부터 몇백 년이 지났을까요? 정말이라면 끔찍한 일이에요. 갑자기 긴 잠을 청하다니. 맞추기를 모시고 화풀이를 하셨는데. 타다니님, 이런 인간들을 다 화풀이로 합시다. 여우가 분노하고 있지만 그런 일은 아무래도 좋다. 생각은 눈뜨기 직전에 들은 소리. 그놈을 행방불명시켜줘. 재앙을 바라던 것이다. 그것은 눈뜨, 그것이 눈뜨던 계기. 그게 누구의 소원인지 누구에 대한 바람인지는 알 수 없다. 그리고 그것도 이젠 아무래도 좋은 일일지도 모른다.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쪽의 존재, 존재는 전설에 지나지 않을 것이다. 잊혀진다면 옛날처럼 행동할 필요도 없어. 생각대로 먹기만 하면 된다. 잠든 사이에 이 땅과의 연결고리가 약해지고 상당한 힘을 잃은 것 같은데 재물을 먹고 가면 힘도 되찾을 수 있을 것이다. 타다리님으로부터 의혹이 전해집니다. 저도 미력하게나마 도와드릴게요. 타다리님, 우선 몸에는 변화 없으십니까? 수백 년 자고 있었다면 어딘가 나빠졌을지도 모릅니다. 확인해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상태화면, 이동 가능한 상태에서 오른쪽 버튼으로 상태화면 올리고요. 이 화면에서는 사용하는 기술 변경이나 뭐 새로운 스킬 습득, 닫을 때도 오, 오른쪽 클릭, 능력 교체는 좌클릭 길게 누르기, 이런 거 이런 뭐 교체할 수 있고, 스킬, 조합 종류, 아, 조종, 이게 조종 스킬. 뭐 어쨌든 이런 것도 다 제가 예, 말씀드릴게요. 이거 이제 왼쪽 위에 보시는 게 난이도 설정, 오른쪽에 이제 세이브, 뭐 읽기, 뭐 정보, 재물 정보 이런 것들이 있고요. 정보는 재물과 만난 장소 등이 기록되고 같은 희생양 선택을 다시 선택함으로써 이런 식으로 예, 뭐라 해야 돼 이거를 이 회상 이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상태화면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세이브는 제가 이거 다 해놨는데 그냥 뭐 그리고 난이도는 매우 어려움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 위에 보시는 게 이제 게이지거든요. 이 게이지가 이제 계속 이제 줄어들면은 이제 첫째 날 오전이 이제 오후로 바뀌고요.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이에요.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그 오코, 나루코 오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벌레를 찾다. 시각. 시각기에 반응하여 정면이 된다. 돌아설 때밖에 효과가 없다. 이 시각기가 이거 말하는 거예요. 이 시각. 이거에 반응해서 바로 등을 돌려, 돌아봅니다. 이거 해볼게요. 보이죠? 바로 등을 돌아보죠. 시각. 오케이. 이거 이제 조심해주면 됩니다. 경계. 어, 경계, 씨. 오지기도 모르겠네. 이렇게. 그리고 이거, 이 등을 돌리, 이 돌아보고 있는 점으로 등을 돌린다 하면은 강제로 등을 돌, 돌아보게 만듭니다. 이건 청각이기 때문에 아예 그냥, 그냥 써도 되고요. 뒤에 궁금하다. 이때 놀라, 놀래키면은 또 이거 침식 쌓이고. 자, 시선. 시각기에 반응하죠. 자, 잘 봐야 됩니다. 이게 다 끝나면 아마 모션이 바뀔 거예요. 이때 이걸 클릭해줍니다. 이거 눈을 마주친다. 바로 이제 경계를 풀어버리고 등을 강제로 돌려준 다음에 이거로 이제 파밍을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제가 좀 가장 어려운 거라서 아마 노멀 모드는 아마 첫 탄에, 첫 탄에 될 텐데 이거 하드 모드는 안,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나 처음 하는, 처음 해보는 거라서. 가-, 그냥 강제로 돌려버릴게요. 강제로 풀어버리고. 이거 지금 버프가 없어가지고, 디버프가 없어가지고, 아니 버프가 없어가지고 지금 이거에 계속 침식 없는 거예요. 좆됐다 이거. 아씨, 하나만 더 얻으면은 침식인데. 오케이, 경계 풀어주고. 아, 이거 못 가겠는데 이거. 청각 속삭임. 이게 스킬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게, 아, 이게 또 여러분들 다 스킬 다 설명해드리기 좀 어려운데. 네, 이거 그냥 여러분들 그냥 하나 영화 한 편 보신다 생각하고 그냥 보시면 돼요. 자, 오코는 그 자리에서 물러났다. 자, 바로 이거 해주고요. 계속 모읍니다. 계속.
쿨타임이 좀 될 때까지 이거 좀 기다리다가 이런 식으로 최대한 끌어, 시간을 끌어가지고 쿨타임을 좀 돌릴 시간을 필요로 할 것 같네요. 빨리 쿨타임 돌리면, 빨리 쿨타임하고 이거 하-, 해주면은 이제 그게 또 상세가 됩니다. 상세가 된 거예요, 방금 전에. 원래 등을 한번 더 돌리잖아요. 이걸 내가 이거 이 술렁임으로 이 상세를 시킨 거야. 맨 왼쪽에 있는 거. 아, 네, 왼쪽 이거 놀라게 하는 거 못 썼네. 자, 최대한 쿨타임 빨리 빠르게 돌려주고 경계를 풀어줘야겠다 그냥. 다시 술렁이 빠르게 써주는 게 좋겠죠. 제발. 아씨. 하... 경계 풀어야. 그냥 빨리 풀어. 아, 이러면 꼬이는데 이러면 또, 아, 나이씨. 소녀 시선. 어, 돌렸네? 지가 혼자 돌리는구나. 아, 침식 한번 쌓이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어, 내가 더, 내가 좀 더 빠르다, 그죠? 내가 좀 더 빨라요. 이러면 잡는 거예요. 잡았구나! 오호. 사실상 튜토리얼 캐릭터 이죠. 자, 그 자리에는 처음부터 아무것도 없었던 것 같은 고요함. 이제 걔는 아무 어디에도 없다. 타사리님, 벌써 저쪽 세-, 세계에 숨겼나요? 지금은 또 하나의 땅과 연결을 강화하고 싶다. 거기에 있는 나의 몸과 연결된 자 모두 먹어주도록 하지. 과연 힘을 되찾는 게 우선이군요. 특별히 제물이 된 아이의 장래에는 차이가 없다. 부정을 받아들일 뿐이다. 어? 나직이는 나무에 기대어 앉아 있었다. 전침이라도 해버렸나? 돌아갈까? 깊이 생각할 것도 없이 나루코는 민박집으로 돌아가기로 한다. 어? 숲을 벗어나자 모르는 길이 나온다. 게다가 눈앞에는 긴 담장. 더 이상 갈 수도 없을 것 같다. 한번 숲으로 돌아가자. 어? 숲으로 돌아가서 다시 빠져나가는 길은 언제나의 길이 아니다. 길을 자꾸 틀리다니 처음이야. 또 담? 담이 어디까지나 옆으로 뻗어있어 다시 길을 가지 못하는데 이 근처에 담이 너무 많지 않아? 이러다가는 해가 저물겠어. 아마 민박집은 이쪽 방향이니까. 그렇, 어, 그렇게 쓸 때, 그렇게 생각하고 담을 기어 오르려고 하는데 쓸데없이 높은, 높다. 사 점 오 미터는 된다. 사, 오 미터구나. <laughs> 운동신경에는 자신 있는 나루코였지만 시작도 없는 이 나, 높이의 담을 오르는 것은 어렵다. 음, 어딘가에 칼집이나 낮은 곳을 둘러본다. 아! 그러자 노후화에 생긴 것인지 사람이 지나갈 만한 구멍이 뚫려 있었다. 저, 저기 근데 아까까지 이런 구멍이 있었나? 뭐 됐어. 있었다면 있었을 거야. 자, 이런 식으로 잡으면 됩니다. 자, 놀라게 하다. 재물, 이거는 그건가? 강화하는 거? 이게 뭐야? 재물의 기술을 발견하고 있을 때 천천히 시-, 아, 이게 존나 사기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이게 진짜 개사기예요. 예, 정말 굉장합니다. 자, 일단 이거 말고.